네, 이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이 사주는 신해년에 태어나서 을미월, 계축일, 계해시, 계수일주가 미월에 해시에 태어났습니다. 어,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금년에 마흔아홉 살. 아, 대운이 지금 경인대운 사십칠 경인대운을 살고 있어요. 근데 이분은 현재까지 마흔아홉 살인데 미혼이라고 그러시는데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없어요. 여기서 화는 배우자인데 없습니다. 지장간에만 약하게 있어서 문제가 되고, 또 금이 하나, 수가 네 개, 나하고 똑같은 게 수가 네 개 됩니다. 경인 대운도 지금 상당히 나빠요. 그래서 다소 문제가 됐다 그럽니다. 그동안의 운이 그렇게 썩 좋지를 못해서 살아온 운이 그렇게 별로 안 좋았어요. 근데 이제 후반전에 가면 후반전에 갈수록 운이 별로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게 운으로 보면 그렇게 많이 좋지를 않아서 문제됩니다. 오십칠 대운 기축대운도 문제입니다. 기축대운도 어, 직장이 문제다. 배우자가 있으면은 또 배우자 글때 상당히 부딪혀서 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문제고, 에, 건강도 살펴야 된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 경자 신축 그렇게 썩 조, 좋은 운이 못 돼서 흐름이 몇 년 동안에도 별로입니다. 에, 그래서 이분은 어, 화라는 글자 배우자가 없는 게 큰 문제입니다. 에, 그것이 필요한 글자인데 없어서 문제가 된다. 그래서 결혼하기 어렵다. 결혼하더라도 어, 해로하는 대로상이 있고 헤어지기 쉽다. 그렇게 봐져요. 어, 물이 지나치게 많아서 비겁이 강하다. 배우자궁이 충미충해서 문제가 된다. 계축일주가 백호대살이라서 부부 풍파가 따른다. 을미가 백호대살인데 부부, 부모궁에 백호대살이라서 부모덕도 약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운이 그렇게 썩 좋은 운이 별로 들어온 일이 없어요.
어, 그 열심히, 열심히는 살았대 그 성과가 크게 안 나와서 문제가 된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결혼을 아직까지 못했다는 게 안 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예, 마흔아홉 살까지 됐는데 결혼을 아직까지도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예, 그게 바로 화라는 글자가 배우자인데 그 글자가 없어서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수가 본인 수가 비겁이 너무 강한 관계로 여자가 들어와도 문제고, 스물일곱 살 그 이후에는 그 여자가 들어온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주에도 없고 운에도 없고 그 일 년짜리 운 약하게 들어와 봤자 문제가 되고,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가정을 이루어야 그래도 인생살이가 살만하고, 예, 나이 먹으면 더욱 힘드는데, 근데 이제 나이 먹어도 그 연령대가 다 짝이 있습니다. 오십 대가도 있고 육십 대가도 있고 나름대로 짝을 맞춰보면 되는데, 에, 오십여섯 살, 오십여섯 살, 일곱 살 가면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몇 년 있어야 되지만은, 어, 오십여섯 살, 일곱 살 가면은 어, 여자 만나기 매우 쉬운 그런 운에 들어오니까 그때라도 만나서 늦게라도 가정을 찾았으면 합니다. 옛날하고 틀려서 지금은 육십이나 칠십이나 다 나름대로 만나요. 다 애로우니까. 어, 대화도 해야 되고, 어, 나름대로 적당한 사람들, 가치관이 같고 대화가 통하는 사람끼리 만나면 되죠. 다 나름대로는 지금은 어, 나이 먹어도 혼자 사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어, 적당한 사람끼리 만나면 됩니다. 자식은 못 두더라도 어, 서로 이얘기 상대, 음, 반쪽짜리 짝을 찾으면 되지요. 그래서 운은 그렇게 썩 좋다고 볼 수는 없으나 그냥저냥 열심히 살아오셨으니까 부부궁이 깨지는 관계로 해로하기는 어렵다고 봐집니다. 활동력이 많이 있고 비겁이 활동력이 많이 있어서 많이 움직이긴 하나, 또 지금 대운도 역마살, 올해가 또 역마살, 활동을 많이 하겠습니다. 음, 늦게라도 가정을 찾았으면 합니다. 여기까지만 합니다.